이백사십오 번.
몇 번? 얘들아? 얘들아 몇 번?
이백사십오 번.
이백사십오. 또?
이백사십칠이요.
이백사십칠. 또?
이백사십팔이요.
이백사십팔. 또?
이거 풀나요? 네, 몇 번인지 모르는데. 사십육이요.
사십육이요? 뭐야? 또?
음,
얘는 아까 그 자꾸 떨어지네. 또 질문? 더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
아닌가?
그럼 이백사십오부터 볼까? 음. 자, 얘네들의 교점 두 개 피큐라고 할 거고, 여기서 접하는 직선은 엘원, 엘투라고 할 거래요. 그리고 둘의 교점을 구하는 게 문제야. 얘들아, 이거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봐봐. 얘가요, 반지름 얼마짜리 원이야? 반지름 이짜리 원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생겼겠지. 그죠? 그, 이거 한 번만 그려볼까, 얘들아? x 플러스 y는 이. 쟤 한 번만 그려보자. x절편은 얼마죠? 이거 x절편 얼마지, 얘들아? 이지. 얘 y절편은 또 얼마죠? 이죠. 그럼 그림이 얘들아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지금 얘네가 만나는 교점 피큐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얘들아, 이 점에서 접선을 그려. 이 점에서 접선을 그려. 그래서 둘이 만나는 점이래. 뭐야? 어디겠어? 어디겠어? 이 콤마 이겠지. 끝. <laughs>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말만 되게 어렵게 해놨지. 이백사십육 번 보자. 음. 자, 이런 원이 있는데 얘들아, 우리 얘하고 접하는 직선을 찾아야 되지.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이 친구의 접선이야. 그치? 근데 얘의 접선에 대한 정보, 내가 뭘 알고 있냐면 얘와 수직이래. 문제 요렇게 이해했어, 얘들아? 문제 요렇게 이해했어? 응? 얘들아, 그럼 봐봐. 이 원의 접선을 구할 건데 이 접선이 요 친구와 수직이래요. 이 정보를 가지고 우린 이 접선에 뭘 구해야 돼? 기울기를 구해야지. 얘는 기울기가 얼마지? 얘는 기울기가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않아, 얘들아? 그럼 얘와 수직인 직선에 우리가 구할 접선에 기울기가 얼마겠어? 그렇지. 기울기가 이겠죠. 그리고 너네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식은 뭐라고 만들어, 얘들아? y는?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고 만들잖아. 그치? 얘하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둘이 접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야 돼? 응. 얘들아, 원하고 접선이, 아, 원하고 직선이 접하려면, 원하고 직선이 접하려면 우리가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가 뭐랑 같다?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이를 버리면 되죠. 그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보자. 루트 뭐겠어? 제곱 더하기 제곱. 오분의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고 있어? 사 더하기 일. 그 다음 영영 대입하면 절대값 k겠지.
원과 직선이 접하려면 이렇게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뭐랑 같아야 돼? 반지름이랑 같아야 돼. 반지름 얼마예요? 이예요. 그럼 K가 얘들아 뿔마 이 루트 오가 되겠네. 맞아? 그럼 접선이, 접선이 얘들아 하나는 이엑스 플러스 이 루트 오인 거고 다른 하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인 거예요. 그죠? 얘네를 그려보자. 얘네를 그려보자. 자, 이거부터 그릴게. Y절편 어디야? Y절편. 이 루트 오겠지, 얘들아, 그치? X절편은 어디예요?
루트
아, 마이너스 루트. 그치? X절편은 마이너스 루트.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그죠? 얘는 Y절편 어디야? 마이너스 이 루트 오지? 그치? 어, 글씨가 이상하다. X절편은 어디예요? 루트 오죠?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 근데 얘들아, 이 점들을 에이비씨디라고 하고서 이 넓이 구하래, 이 넓이. 얘 무슨 사각형이겠어? 얘 무슨 사각형이겠어, 얘들아? 마름모 맞아? 마름모잖아. 마름모 넓이 어떻게 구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뭐야? 이분의. 아니 그냥 이거 하나 구해서 네 배 해도 되고. 응? 편한 대로 하세요. 자, 요 두 원의 교점을 피큐라고 했을 때 오피큐의 넓이를 구하래. O는 원점이지? 얘들아, 이거 그냥 내가 편하게 동그라미 두 개만 그려놓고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럼 원점을 어디 찍을지가 애매하잖아. 그래서 얘는 X축, Y축을 다 그려놓고서 그릴게.
일단 요 첫 번째 원은요. 첫 번째 원은 중심좌표는 어디고? 중심좌표는 일, 영이고 반지름은 얼마임? 반지름은 얼마임? 그치, 반지름은 루트 삼인 원이야. 그래서 루트 삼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를 조금 넘어가게, 원점을 조금 넘어가게 요 정도. 아, 너무 크다. <laughs> 너무 크다. 요 정도로 그려주자. 요 정도로 그려주자. 자, 여기가 일, 영. 그 다음에 얘들아, 얘는 얘는 중심은 이, 영이죠. 반지름 얼마예요? 반지름이 이면 이만큼 반지름이지. 그럼 얘는 무조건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이런 원이겠네? 맞죠? 이거 이렇게 그려주자. 아, 근데 좀 잘못 그렸다. 조금만 작게 그릴게. 잠깐만. 이렇게 이를 조금만 더 가까이. 이 정도로 그릴게. 이런 원이거든, 얘들아. 그럼 여기가 P, 여기가 Q겠지? 이 피큐를 지나는 직선이 있을 거고, 그리고 우리가 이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요. 삼각형 오피큐. 아유, 잘 안 보이겠다. 이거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 알겠지? 응. 얘들아, 그러면 이 직선의 식을 구해서 얘랑 원점 사이 거리 필요하겠지? 맞아? 얘랑 원점 사이 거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알아내야 돼. 맞죠? 그럼 이 직선부터 구할까? 이 직선은 얘들아, 얘네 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다시 말하면 공통현이야. 우리 공통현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죠?
일,
어? 공통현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 얘들아? 얘들아, 봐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을 어떻게 만들라 그랬었지? 그래! 둘 중에 하나에 K 붙여서 만들라 그랬잖아. 근데 그러려면 어쨌든 일반형이 필요하죠? 그치? 그러니까 얘 왼쪽으로 넘겨가지고 얘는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 싹 다 전개해서 이렇게 만들어 봐봐. 둘 다 일반형으로 고친 거야. 전개해서 얘네들 왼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돼. 이 둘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은 둘 중에 하나에 뭘 붙여서? 그치? 둘 중에 하나에 K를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요.
얘들아, 이 식이 나타내는 도형은 항상 원이야?
음,
아니죠. 지금 봐봐. x제곱 y제곱 계수가 똑같아가지고 원처럼 보이지만 k가 뭐일 때만?
네,
마이너스 일일 때만 x제곱 y제곱이 사라져서 뭐가 돼? 직선이 되지 않아? 이 직선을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해서 공통현 이렇게 불렀었잖아. 기억나?
네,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으면 단순히 둘을 뺀다고 생각해도 문제 없다 그랬죠. 어? 기억해야 돼, 얘들아. 알겠지? 여기 마이너스 일 들어가봐. 얘네가 없어지고요. 정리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니까 x는 일이 되거든, 얘들아. 내가 아까 잘못 그렸다고 한 이유가 있어. 얘들아, 이 직선 여기 지나야 돼. 아이, 참. 어? 공통현이 x는 일이야. 자, 공통현이 x는 일이니까 얘들아, 이 x는 일이라는 직선에서 여기까지 거리 얼마일 것 같아? 일이겠지. 그리고 얘들아, 지금 이 직선이 이렇게 중심 지나니까 이 길이 있잖아, 이 길이. 얘가 원의 뭐랑 같을까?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이랑 같겠지.
음,
작은 원의 반지름 얼마죠? 루트 삼이죠.
음,
여기는 일이고, 그치? 그럼 삼각형이 지금 봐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서 여기 절반 쪼갠 게 얘가 루트 삼이고 얘가 일이거든? 그럼 넓이는 얘들아, 이 루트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되죠. 그럼 얼마야? 루트 삼이겠지. 그렇지. 자, 원과 직선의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애를 찾아주래요. 어쨌든 얘들아, 원하고 직선이 교점이 두 개인가 봐. 두 점에서 만나나 봐. 그치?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나게 그림을 그릴게. 원 있고 직선 있어. 두 점에서 만나게 그림을 그릴게. 뭐 이게 정확하진 않을 순 있어요. 근데 요 정도만 그려도 이 문제는 문제 없어. 응. 얘들아, 원하고 직선의 교점이라고 하면 여기 두 개지. 맞지?
저 두 점을 지나는 원은요, 되게 많이 그릴 수 있어. 잘 봐, 잘 봐. 얘들아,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은 일단 이런 애도 있고, 그지? 아니, 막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 이렇게? 아니면 좀 조그맣게 요 정도로 그릴 수도 있고요. 그치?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긴 한데, 얘들아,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렸을 때 넓이가 최소이려면 원을 어떻게 그려야 될 것 같아? 한번 생각해봐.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거야. 근데 이 원이 넓이가 최소여야 된대. 원을 어떻게 그려야 될 것 같아? 한번 생각해봐. 이 선분 자체가 뭐가 되게 그릴까?
지름.
그렇지. 얘 자체가 지름이 되게 그려봐. 그때가 제일 작지 않을까, 얘들아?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얘들아? <laughs> 그림 이상해? <laughs> 얘들아, 이때가 제일 작겠지? 이거보다 작게 그릴 수는 없어. 그치? 응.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파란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걸 하고 싶으니까, 그치? 이 원의 넓이 구하는 걸 하고 싶으니까 얘가 지름이잖아, 지금. 그럼 이거 반짝짜리를 구해. 이 원에 뭘 구하는 거야?
인지.
반지름을 구하는 거야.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해가지고 넓이를 구해버리면 되겠죠. 얘들아, 그러면 내가 이 교점들을 각각 피큐라고 해볼게. 피큐 길이만 구하면 장땡이잖아. 그지? 자, 원래 우리가 그렸던 요 친구는요, 중심이 어디예요? 중심이 어디예요? 중심 원점이지? 맞아? 반지름은 얼마예요? 반지름은 루트 십칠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 거리 한번 구해볼래? 이 거리. 이거 뭐 얘기하는 거겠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겠지? 그러니까 영 콤마 영이랑 얘 사이의 거리. 계산 한번 해볼래? 유리화 안 해도 돼. 그냥 불러봐. 유리화 안 한 채로 불러봐. 유리화 안 한 채로. 뭐가 될까? 루트 이분의 뭐 나와? 삼 나오지. 맞지, 맞지? 유리화 하지 말라고 한 게 얘들아, 어차피, 어차피 피타 써야 돼. 어차피 제곱해야 돼. 이 길이 구해보자. 얘들아, 이거 제곱한 거에서 이거 제곱한 걸 빼. 그 다음 루트 씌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러면 얼마지?
루트 이분의 얼마? 이분의 이십오? 이거 자체가 반지름 맞아, 얘들아?
이십육.
이십육이야. 어? 이십, 삼십사 빼기 구. <laughs> 맞지, 맞지? 어. 아, 보통 이럴 때 내가 틀렸는데. 이번에 내가 맞았다. <laughs> 자, 얘들아, 그러면은 반지름이 이건데 원 넓이는 알제곱 파이죠? 그지? 그럼 그냥 이분의 이십오 파이야. 이해돼요? 잠깐 쉬었다가 진도 나갑시다.